상구당구의 강상구입니다. 이번 시간엔 뒤돌려치기 아주 강한 타격. 여러분들이 보통 흔한 말로 배팅이 약하다 이런 말씀 많이 하시잖아요. 예. 이 배팅이라는 강한 힘을 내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훈련과 요령이 필요해요. 자, 그 요령과 훈련을 설명드리기 전에 강한 타격으로서 가장 대표적이고 좀 기본이 될 수 있는 뒤돌려치기 하나를 설명드리려고 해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수구, 흰공 수구로 일목적구를 빨간 공을 뒤돌려치기를 할 건데, 일목적구의 위치가 정말 애매한 위치에 있어요. 얇게 끌어치기, 뒤돌려치기를 하기 위해서는 빨간 공이 돌아와서 키스도 있고, 그렇다고 적당한 끌어치기를 하자니 빨간 공이 돌아서 이목적구를 때리는 경우가 많이 나와요. 그래서 이 키스를 완벽히 해결하기 위해서 보통 두께를 8등분 많이 하죠. 그래서 8분의 7 두께를 가장 많이 두꺼운 두께로 알고 있잖아요. 8분의 7 두께에 당점은 4시 방향 한 팁만 주세요. 회전이 많으면 회전력으로 길어질 수 있기 때문에 당점은 4시 방향 한 팁만, 그리고 두께는 8분의 7 두께. 그랬을 때 일목적구의 움직임이 아주 두꺼운 두께이기 때문에 일목적구는 대회전으로 돌아다녀요. 키스하고는 상관없이 다니는 거죠. 여기서 강한 타격, 시범으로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보신 것처럼 강한 타격, 두꺼운 두께니까 공이 힘이 없어질 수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강한 타격을 해줄 수밖에 없는 거고, 이 방법, 제가 예고편은 안 하는데 이 방법, 강한 타격을 하기 위한 요령과 훈련 방법을, 자, 끄지 마세요. 다음 회차에 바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